제2의 화웨이 사태, 미국이 중국산 크레인을 버리는 진짜 이유. 좋아요랑 구독, 이건 산업 얘기가 아니라 안보 이야기입니다. 미국 항구에 있는 크레인의 80%가 중국산이라고요. 항만에 늘어선 컨테이너 크레인, 실사 이미지 중국 국기 깃발. 근데 그 크레인의 모뎀, 센서, 도청 장비까지 달려있다면요. 미국이 ZPMC라는 중국 국영 기업을 겨냥해 관세 100% 폭탄을 때리려는 이유, 바로 정보전쟁입니다. 이건 무역 전쟁이 아니라 안보 전쟁. 여기서 한국이 등장합니다. HD현대, 한화오션이 미 크레인 시장 대체 주자로 부상. 정기선 부회장 미 대표와 악수, 스마트 생산 기술 보여주는 장면. 조선업이요. 이제는 배만 만드는 산업 아닙니다. 안보 장비 만들고 기술 주도권까지 잡고 있죠. 항구 전경 크레인 작동화면. 이건 단순한 경제 뉴스가 아닙니다. 지금 이 순간 대한민국 조선업이 미국 안보의 핵심 동반자로 떠오르고 있습니다. 지금 이 영상이 전략입니다. 구독 안 하시면 중국이 대신 보게 됩니다.